자, 여러분, 비밀 장소를 찾았습니다. 방탄 뽕을 이용한 걸 사용한 이벤트인데 벌써부터 비밀 공간을 찾아버렸어요. 숨바꼭질 할 때 아주 좋은 데죠. 한번 가볼게요. 가보면 드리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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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드리프트. 계속 가보겠습니다. 드리프트 해주고 저 또 이러네. 자, 계속 하겠습니다. 계속 가다 보면 어? 뭐지?
부수라 저거. 그래.
방송 중인데. 여러분, 여기 나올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자, 도착입니다. 제가 아까 지나쳤죠? 여기 있죠? 여기를 딱 이렇게 딱 하면 여기 가장자리만 딱 있으면 딱 숨을 수가 있어요. 숨을 수가 있고 한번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뭐 하는 거야?
얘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비벼주면 돼요. 비벼요. 비벼. 비벼. 여기는 안 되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는 안 보이겠죠. 잘만 숨고 있으면 식만 지나칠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계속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있는 거예요.
제 컨트롤 해주면 얘 계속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친구가 전혀 못 찾겠죠. 여기도 되려나? 잠시만, 된 것 같은데? 자, 여기도 됩니다, 여러분. 여기도 되는 걸 찾았어요. 약간 보이네. 그래도 어쨌든 약간 오! 이런 봤어요? 아까 봤지, 여러분? 뭐야? 버그야? 여기에서 아까 버그 있었죠? 시작부터 버그가 있네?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오늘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야?
뭐 애기들도 어떤 스타일이 있나요?
이런 여기가 비밀 공간이 있네요. 비밀 공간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있고요. 여긴 뭐지? 잠시만, 잠시만. 다시 여기 갈 수 있나? 갈 수 있다. 한번 이쪽으로 해서 가볼게요. 여기는 그냥 뭐야, 여기? 여기 뭐야? 자, 여기 아까 전에 비밀 공간 찾았었어요. 여기 버그가 있었네요. 나오자마자 버그라니. 숨들도 막 있고. 오늘은 약간 편집 같은 거 안 할 거예요. 이제 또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벤트, 이벤트, 또 이벤트 봐. 최근 플레이. 아, 또 들어가네? 그럼 한 번 더 찾아보는 걸로 하죠. 자, 여기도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약간 점프 드리프트 하는 거 없나? 점프 드리프트. 여기 딱 들어가야지. 딱 비벼봅니다. 비비면 나오겠죠, 언젠간? 비벼. 모든 걸 비벼. 여기도 잘하면 아, 못 가게 돼 있네. 피해? 잠시만. 딱 이렇게 비벼. 비벼. 아, 이렇게 해서 가는 거네. 어? 아까 보였죠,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뭐가 있었어요. 여기, 여기. 오! 뭐야? 벌써부터 이런 데가, 오! 대박! 뭐야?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 맵? 이게 뭐야? 자, 여기 있죠. 딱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가고. 아, 이렇게. 너 숨는 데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야?
네. 와, 이렇게 비밀 공간이 또 있었네. 이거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런 데가 벌써 나오다니, 이거 육각 나오겠는데? 어우야. 딱 이렇게 딱 바뀌어. 딱 여기. 근데 이 친구가 딱 여기 펫이 없으면 안 보여요. 펫이 없으면 이 귀 때문에 보이잖아요. 근데 그 친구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왜냐? 바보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아까 있었던 데로 다시 가보자.
여기였죠. 이렇게 여긴 약간 잘, 이건 잘 하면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아주 잘. 잠시만, 여기 어디야? 난 누구? 여긴 어디? 여기인가? 아니었는데? 뭐지? 여기. 여기도 아닌데? 뭐야? 저기, 쟤 분명 저기 있었는데? 뭐지? 안 돼! 자, 여기도 숨는 곳이 또 있을지. 약간의 여기 숨는 곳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고데기 때문에 제가 그런데요. 제일
여기도 이렇게 약간 있는 저건 딱 보이죠?
아니,
전 잡을 수가 있죠. 여기는 아까 전에 보여드렸고.
아, 저는 그 엔지니어분 오셔가지고 고쳤거든요. 근데 지금 또 그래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 영화는 딱 일실정으로 해야 돼. 그래야지 이게 안 보여. 이거는 일식적으로, 이거는 일직선으로 해야 돼요.
네.
지금 여기도 여기도.
010-3673-4767이요.
여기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뭐
036.
들어갈 수 있을지. 오! 되죠, 되죠. 아, 오! 여러분 봤어요?
0603 37이요.
아니, 영어 신규 맵이거든요? 새로운 이벤트 맵인데 이게 벌써 이렇게 될 리가. 와, 뭐야?
같은 분이 오시나요? 그럼 오늘 같은 분이 오세요? 네.
이렇게 가볼게요, 일단.
원래 고쳤던 분이 다 와서 안 오셔서. 아, 근데 왜 자꾸 저렇게 꺼졌다 켰다 하지? 혹시 이거 켰는데
저 여기, 여기, 여기. 뭐 안 보이겠네.
이렇게만 있으면 그냥 할 수가 있어요.
네, 결정 부탁드릴게요.
와, 대박이다.
네.
내려갈 때는 이렇게 딱 떨어져가지고 딱 하면 되죠.
네.
그리고 쭉 가면 돼요. 이건 거의 숨바꼭질 레전드라고, 숨바꼭질 맵이라고 하면 되겠네. 이건 거의 숨바꼭질 맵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 정도로 숨을 데가 많아요. 거의 숨바꼭질 맵이네. 이게 제가 뒤로도 이게 부스터가 가능한 걸 알고 있거든요. 자, 이제 비벼보겠습니다. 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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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아, 여긴 통과되네. 이 반대쪽 똑같을지 과연? 아니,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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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아, 안 되네. 여기는 안 됩니다. 좀 더 뭐 찾아보려 했는데 뭐 찾아, 어? 쏙 들어갔어! 이런 적은 처음인데. 자, 여기 아까 전에 여기 한번 잘 비벼보자. 요리조리 비비면 돼요, 잘. 여기 약간 숨어있으면 쉬운 그냥 지나갈 것 같아. 근데 그거는 초보죠, 거의. 그렇게 생각한 건 거의 5상급. 이제 이렇게 여기에 있어도 걸리거든요. 여기는 뭐 좀 더 제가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이런 데는 없어서 것 같아요. 넥스님, 이걸 만약에 보고 계시다면 이걸 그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숨바꼭질 할 수 있잖아요. 오씨! 뭐였냐? 아니, 뭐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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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오씨!
뭐? 뭐지? 여기 쏙 약간 들어간 데가 있거든요? 오! 이뻐. 약간 들어간 데가 있어요. 약간 통로가 있어요. 이거 넥슨이 이거 대충 만드신 것 같은데? 이거 넥슨님이 대충 만드셨네. 넥슨님이 대충 만드셨어. 왜 대충 만드셨을까? 유튜브 애들 각 좀 잡으라고 하는 건가? 딱 여기만 있어도 안 들킬 수 있는 확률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걔가 애들이 여기를 모를 수도. 잠시만. 왔다, 왔다, 왔어. 왔다. 와, 대박인데? 넥슨님 너무 대충 만드셨. 아, 여기 잘 흔들리지만 않으면 여기 딱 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진짜 못 보고 그냥 지나가는 꼴이에요. 딱 구석이 있거든요. 이 구석에 딱 잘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문제네. 여기만 잘 해주면 돼요. 근데 이 들킬 수 있는 확률이 뭐냐면 이게 드리프트 자국이 있어요. 한번 제가 드리프트 자국 없이 가볼게요. 가지네. 드리프트 자국 없이. 죄송합니다. 자, 그래 여기에도 똑같이 갈 수 있는지. 약간 지형이 약간 다르거든요, 여기가. 여기 가서 좋을 수도 있어요. 여기는 초보분들이 막 숨을 만한 곳이네요. 여기 풀 사이로. 아, 잠시만요. 잘하면 저기 딱 갈 수 있는데. 걔 가자! 간다! 일단 부스터 좀 모을게요. 아, 이게 마지막 바퀴구나. 마지막 바퀴만큼. 여기를 난 좀 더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지만, 저는 누굽니까? KK 인호. 저?
KK 아, 내가! 이렇게 해. 오씨! 여기 엄청 많이 박는데. 지금 12분 동안 하고 있어요. 이 짓을. 예, 들어가 버려. 아니요, 아니. 아니, 와. 와. 아니, 왜 이렇게 많지? 또 이벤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한번. 자, 여기 한번 비벼보자. 다 가볼게요. 저 지금 완전 신기한 건 지금 이게 다 찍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편집을 그냥 안 당할 거고요. 편집을 하려면 매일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빨리 알려주기 위해서 하겠습니다. 나 여기 숨는다 하면 여기에서 숨바꼭질을 한다. 하면 이제 여기 잘하면 이거 점프 드리프트 못하지요. 비벼볼 수 있는데 하고. 이런 거 좀 먹을 수 있. 잠시만, 잠시만. 얘 다 딱 걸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는 할 수 있어. 걸쳤다! 씨. 와, 대박. 이건 버그라기보다는 뭐랄까? 이건 버그라기보다는 그냥 Easter egg야. 거의 그 급이야.
진짜 꼬이. 여기도 공개 있었네. 딱 여기만 숨어도 그냥 지나갈 수가 있어요. 애들이. 근데 여기도 뭐 여기 숨으면 못 갈 수도? 이런데 못 볼 수도 있죠. 막 비벼보면 나올 때가 몇몇 있어요. 오늘의 조언에 비비면 다 된다. 비비면 다 돼요. 게임은 비비면 다 돼. 카드도 비비면 다 되고 어메이징 프로그도 비비면 다 돼. 근데 있으면 당연히 들키지요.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여기? 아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시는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 안 달라고 댓글 단 사람이 어디냐? 잠시만요. 여기만 이렇게 있어도 될 것 같지요. 여기만 있어도 안 잡으실 수도 있어요. 얘 막 올라가지잖아요. 얘도 잘 비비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칸마다 다 돼. 그러니까 딱 이게 딱 할 수 있어요. 제가 한 구독자분 한 명을 뽑아가지고 제가 한번 그 한 명 둘이 팬미팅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카트 지금 제가 하는 카트 러시 플러스 L2 아직 안 깨신 분들 참여 가능합니다. L2 안 깨신 분들은 영어로 참여 가능하고요.
야, 개새끼야.
네?
뭐하냐? 카트하냐?
네.
카트.